자, 근데 동사장님 혹시 멤버들 중에 조금 익숙한 얼굴 보이실 텐데 모르겠나요?
네. 익숙한 멤버요?
네.
처음 보는데요.
아, 다 금시초문인가요? 네, 그러면 힌트 드릴게요.
예, 네.
동사장님, 예전에 그 같이 할래 지지라는 프로그램 하신 적 있으시죠?
네. 있죠, 있죠.
거기서 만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자, 이제 슬쩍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자, 근데 동사장님 혹시 멤버들 중에 조금 익숙한 얼굴 보이실 텐데 모르겠나요?
네. 익숙한 멤버요?
네.
처음 보는데요.
아, 다 금시초문인가요? 네, 그러면 힌트 드릴게요.
예, 네.
동사장님, 예전에 그 같이 할래 지지라는 프로그램 하신 적 있으시죠?
네. 있죠, 있죠.
거기서 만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자, 이제 슬쩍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오. 아니, 어떤 역할로 혹시?
접니다. 무용과에서 어, 춤을 잘 춘다고 나왔는데 내가 이것보다 더 잘 춘다 하는 사람 나와.
혹시 연기과?
네.
어? 기억나요, 기억나요. 어, 기억나요, 기억나요. 그때 무슨 걸리씨 같은 거 쳤던 것 같아요.
네, 그때 <laughs> 네, 그때 파워풀한 왁킹 댄스로 거기를 사로잡은 기억이 있습니다.
야, 아니 일단은 너무나 잘 컸네요. 더, 더 멋있어지고 사실 그때도 너무 멋있고 제가 방송에 안 나갔지만 끝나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네.
혹시 뭐 회사 있냐 뭐 이런 얘기 물어봤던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어, 이 친구는 뭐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단 일단 너무 반가우니까 우리 기, 기념사진이라도 한 장.
네.
그리고 우리 열정 가득한 나인아이가 넘치는 열정으로 생긴 웃픈 에피소드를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영상이 너튜브에서 한동안 신인 방송사고 레전드로 엄청 뜨면서 알티스타가 됐었는데요. 저도 이 영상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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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있어요.
누가 실수한 거예요?
제가 실수를 네, 제가 실수를 했는데 이제 데뷔곡을 이제 하는 상황이었어요.
어, 예. 이든 씨.
근데 이제 막방이었는데 이제 그날 삼 분 버전으로
네.
아.
이제 잘린 버전으로
잘린 버전이었어요. 헷갈려, 헷갈려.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미쳐버려. 어, 어, 헷갈려.
네, 그래서 저 혼자 틀리면 상관이 없는데 틀리면서 재원이 얼굴을 쳐버린 거예요.
재원이가 왜? 뽀삐가 났어?
아니요, 재원이 파트였어요. 재원이 파트였는데
아, 노래 부르다가 이렇게 맞은 거야?
아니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면 둘이 좀 서먹서먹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끝나고는 이든이가 저를 친 줄 몰라가지고 자기가 이제 무대에서
한 줄 몰라.
네, 멤버 무대에서.
실수했다는 그런 마음에 속상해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
제원이를 친지 몰랐어요. 그냥 제가 틀렸다. 아, 내가 틀렸구나. 무대 망쳤구나. 이 생각을 했지. 제원이가 얼굴 맞은 건 좀 몰랐거든요.
모니터하고 알았구나.
네, 모니터하고 갑자기 저기 알티를 타면서 얼굴 쳤네? 그때 밤에 가서야 이제 사과를 했어요. 그날 당일 밤에.
저는 근데 저 영상이 진짜 진짜 많이 화제가 됐거든요.
네? 그래요?
네, 저는 오히려 나인아이라는 그룹을 알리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아, 도움이
네.
되게 재밌고 유쾌하게 저희는 다 봤거든요. 그리고 딱 신인이게 할 수 있는.
나인아이의 나인아이의 그 아이가 됐네요.
네, 그 아이.
그 아이.
네.